파마스 총 개시는데 이거 왜 이래?
저거 말고 바라고 완전 단발광클 총이 있거든요.
와, 자기는 또 왜 이래?
아우, 이거는 씨, 애매한데 어디 먹어야 되지?
삼분의 이가 산이네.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아 진짜 애매하네. 짤파 하기에도 아, 여기 한번 더 가지고요? 오케이. 아, 아니네, 제가 찍었네.
제가 안, 제가 안 찍었어요.
예, <laughs> 제가 찍었네요.
<laughs>
저 갑시다. 바로 내리네? 바로 되나? 이거 좀 빨리 가는 법이 낙하산 피고 한 삼 초 뒤에 끊고 바로 낙하산 피고 하면 돼요.
네, 그거는 뭐냐 처음 할 때 저기 종이 형한테 들었어요.
음,
<coughs>
뭐야, 저거 없는데? 후코니 팀보이스 혹시 켜놨어요?
네?
팀보이스.
아, 켜놨나? 안 켜놨을걸요?
음, 아니 저도 안 켜놔가지고요. 혹시나 뭐 애들, 외국인 애들 뭐 얘기하나 해서요.
아, 아 들리는 건 들리던데?
음,
얘는 아무 말 안 하긴 하는데.
아까 전판인가? 전판에 한 팀 <laughs> 저 핵, 핵처럼 보였는지 저 보던데. 게임 끝나고.
아, 진짜.
예.
어, 핵의심.
저거 인원수, 인원수 옆에 보면 저거 보이거든요? 몇 명 관전하고 있나?
음,
아, 근데 진짜 너무 클린해서 좋다. 아, 어, 진짜 행복하다.
에프피에스는 이래야지.
그러니까요. 아, 너무 좋다. 다운데? 다녀오셨습니까? 아니네.
아, 예, 또라이 또라이 한 명 또라이 집이 있어가지고 거기만 갔다 가면 될 것 같은데.
가다가 빨리 올 수 있는 거죠? <laughs>
예, 아니 지금 전화해가지고 그랬어요 지금. 이 미친 새끼, 이 초짜가 초짜가 새로 들어온 새끼가 있어가지고 씨. 아까 갔다 온 데를 또 보내고 있어 이 쌍놈 새끼가.
음,
개지랄 해줬네 전화해서.
그만, 그만 보내라고요?
나이씨 일기예보 안 보냐고.
음, 코코님 이건 뭐 털었어요? 저 들어가는데?
예.
이게 이게 그 영, 그 뭐지?
예.
상황실에서는 저거 틀어놓거든요. 그 뉴스랑 사, 상황실 그 안에다가 뉴스랑 일기예보 있죠.
네. 네.
계속 나오는 거.
네.
그거를 틀어놔요. 그래가지고 전 지역 그 일기예보 계속 확인하고 그런 식으로.
알고 보면 그냥 쫑이님 싫어서 연맥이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어?
<laughs>
한다 뭐 그러면은 좆까라고 해서는 너가 나 존나 천천히 가거나 이러지.
<laughs>
그래가지고 뭐 민원 생겨가지고 해진하고 이러면은 그냥 해지해버리고. 누나 나 요즘에 완전 완전 배째라는 식으로 일하고 있어가지고
어, 형. 어. 일단 저희 뭐네요?
자르려면 자르 자르려면 자르던가.
어.
멋있다. 일하고 싶다. <laughs>
저도 다다음 주부터 휴가 들어가는데.
저 원래 지금 한국에 있었어야 돼요.
근데 지금 못 들어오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요. 원래 한국에 있었어야 되는데.
아 원래 사월달에 들어오는 거였나?
나 아니 이미 지금 삼 주째 한국에 들어간 지. <laughs>
그러니까.
무장 먹어요, 무장.
어, 하긴. 어, 뭐야. 왜 맨날 이렇게 떨구는 거야 도대체.
<laughs>
재밌으니까. <laughs> 그라우 또 드려요?
아니야, 아니야. 저 이거 엠포 레벨업 할래.
예. 엠포 레벨업 하면 엠포만큼 또 사기총 없어요, 이 게임은.
원래 어, 무슨 에프피에스든 엠포가 짱이지.
적, 어, 적폐촌이지.
<laughs>
어떤 어떤 에프피에스.
엠포는 이 게임에서 두 번 너프 먹고, 카고팔은 어, 저거 에이엑스 먹으라는데요?
오.
저 후보님 먹으래요.
원님이 뭐야?
아, 저 이미 에이엑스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위에 싸우나 본데?
카고도 너프 먹은 거임?
카고는 너프 먹을 게 없어요. <laughs> 카고는.
근데 카고 좋던데 나는.
그거 카고 쓰려면 그거처럼 해야 돼요.
오.
그 뭐냐, 그 배그, 배그 카고처럼 써야 되는 게 아니고 배그 윙구사처럼 써야 돼요.
어?
윙구사처럼 했을 때 배그 여기서 쓰려면 배그에서 윙구사처럼 써야 돼요. 빠른 장전, 빠른 장전하고 빨리 빨리 쏘는 거. 그리고 그걸 무조건 헤드 맞춰야 되고. 그래서 카고는 개, 고인물의 상징총이거든요, 원래.
뭐, 아 그 뭐지? 아무튼 그 저거보다 빨랐어요. 그냥 일반 저격총보다 조준하는 게 빨랐나?
네.
뭐가 빨랐나?
네, 조준은 빨라, 조준은 번- 겁나 빠르죠.
아무튼
근데 이제 데미지랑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탄속이랑 탄속이 느려요, 카고팔이 생각보다. 칠 탄이어가지고.
음.
저 있다. 여기. 쉴드 다 깼고. 하나 올 거예요. 와, 근데 떨어진 거 쉴드 다 깬 것도 나 대단한데? <laughs> 나 자신 대단해. <laughs> 네.
아, 떨어지고 싶던 애야?
핑 찍은 데서 떨어지던 애 제가 맞췄거든요? 아, 제,
열화, 열화상 때문에 좀 안 보여. 유리창 있으면 안 보여.
아, 맞아요. 열화상은 원래 유리창 깨야 돼요.
<laughs>
쟤 어디 있지? 메이슨이었거든요? 약간 검은 캐릭터?
오케이.
헬기, 하늘 위에. 여기 백오십 도 방향. 그냥 가네. 아, 북미섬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저 있다는데요? 아, 아, 여기 있다. 바로 사망.
멀어요?
아니, 사망이야.
어, 멋있어.
어? 얘 아닌데, 그러면? 메이슨이었는데? 얘 맞나? 잠깐만요. 상점 쪽 가봐야겠는데. 뭔가 사한 흔적이 있다.
머리 위에.
있어요?
아, 있는 건 아닌데.
쟤 어디가?
총, 총 사운드 났어.
아, 보인다. 요쪽. 저건 저쪽. 무인정찰기 좀 사줘요.
왜 세일하지, 이거?
아, 그거.
예.
그, 무장 불렀을 때, 그, 왜, 특전이나 해가지고 이제 능력들 또 있거든요?
아, 거기에 있었나 보네.
네, 그게 필요, 그래서 특전, 그게 빨리 불러야 되는 거예요. 할 때.
음,
일단 저 친구 따라가 봅시다. 저 친구가 뭘 지금 믿고 따라오라는 것 같은데.
핵쟁이 아니겠지? <laughs>
에이, 설마요. 어, 근데 닉네임이 Chinese, 아, 아, 음. 아, 저 건물 옥상에.
맞네.
근데 Chinese인데 저격 쏜 거 보면 못 싹, 아, 안 쏜 거 보면
자기장 끝자락이고 우리 지금.
확인. 바로 앞에 저기 있다는데요? 아닌가? 저 위에 있던 건가? 여긴가? 어, 아닌데? 잠깐만요. 찍어, 찍혔다.
확인, 확인.
아, 저 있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하나 더 기절. 라스트 하나.
하나, 하나 컷.
끝. 팀정면.
요호.
삼 킬.
일 킬 드디어. 아. 기절만 졸라 시키다가 아까부터.
아유, 얘 돈 많다.
이것도 딜량이 있어.
네, 이것도 끝나면 딜량 나와요. 총 딜량. 그러면 이제 조준경 있는 그라울 하나 부르고 이렇게.
아, 신박 아닌가?
신박기가 되게 좋은 게 그냥 이에스피 하나 갖고 있는 거라고 보면 돼. 근데 이제 특전에 유령이나 냉혈 있는 애들은 몰라.
아, 냉혈도 있다며. 냉혈하면은 열, 열 안 보이죠. 아까 냉혈 한 명 있던, 있었던 것 같은데 우리? 우리가 쏘던 애들 중에.
제가 있을걸요?
우리가 쏘던 애들 중에.
아, 쏘던 애들 중에요?
예. 한 명이 안, 안 보이더라고.
그거에 달고, 있- 달고 있는 애들 많아요.
하얀색으로. 응. 아, 그래 재밌네.
신박, 신박, 신박기 챙기신
저번에 너무 해가 털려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거죠?
제가 쳐 챙겼어요.
확인, 확인.
이게 너랑 나랑 같이 하는데
오른쪽 차! 오른쪽 차!
확인.
나는 순간 내가 이렇게 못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
내렸어, 내렸어. 냉혈 하나. 냉혈 하나.
옆, 차 뒤에. 빠진다.
네, 걔 냉혈이에요.
문 띄울게요, 그냥. 어, 뭐야, 뒤도 오는데? 아씨, 지금 이쪽 애들도 잡아야 되는데.
일하고 올게요.
네.
저기
맞다. 예, 이쪽 집.
이쪽에도 있어요. 하나 다운.
Nice. 다운에 보, 다운된 애 보여요? 오, 뭐야, 다 잡았는데? 아닌가?
아니, 하나 남았어요.
확인.
지금 저기 붙는다.
확인. 아, 못 쐈다.
쟤도 냉혈. 저 이쪽에 또 있다. 이쪽에 한 팀 더 있어요.
잠깐만요. 그거 건너에도. 한 대. Shield 다 깼고. 떨어졌다.
와, 아파. 저 갑바 좀 사올게요.
에? 친구야, 그거 무리해서 잡을 필요 있을까, 우리가? 너 듣니? 빠져, 빠져. 친구야, 빠져. 어제 쟤들은 지들끼리 싸우게 돼 있어. 근데 문제가 아까 전에 저희 처음에 놓친 애들 있잖아요. 걔네 찾는 게 우선이거든요.
예, 걔네가 앞으로 들어갔을 텐데.
열여덟 팀.
아이고, 엠포 무기 레벨 올려야 되는데 이거 적용만 하네. <laughs>
<laughs> 일단 원은 in이고 하면서 뒤에 혹시 오는 애들 있나 제가 볼게요. 여기서. 꾸군이 무인정착이 없죠?
예.
오케이.
어디 갔지? 아까 샀는데?
아까 썼지 않아요?
잘, 잘못 눌러서 썼나?
저기 있대요, 저기 있대요, 저기 있대요.
확인. 차 타고 있어요.
아, 이게 ping 시스템이 좋긴 하다. 안 보, 안 보인다.
그러게요.
저 안 보여요.
아, 저 뒤로 돌아갔어요.
확인.
쟤, 쟤 들어와야 될 텐데?
저 핑이에요?
이쪽으로 왔거든요. 이, 이쪽으로.
어, 돌아서 갈 것 같은데요, 그러면.
네, 차 타고 있었어요.
차 타는 애들은 뭐, 차 타고 지들이 알아서 잘 빠져서. 저희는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어, 요, 요쪽에 사람 한 명 떨어졌거든요?
저기 사람.
핑이요? 어딨어요? 안 보이는데?
저쪽에 지금 싸우고 있어요.
아, 확인, 확인.
이쪽 건물 건물 뒤에서 싸우고 있어요.
여기 있다. 한 대. 아까 걔네다. 에이, 튀었다.
안 보인다. 앞에!
어디요?
이쪽에. 이쪽에. 아, 오케이. 아, 차, 차 타고 있던 애.
확인. 보는 중.
지금 밑에 붙었는데?
나무 뒤에 있다고요?
이쪽 어, 붙었었거든요? 방금 봤거든요, 제가.
네.
제 밑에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잠깐만요. 호건이 조심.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안 보이거든요? 안 보여요? 그 신바퀴 한번 확인해봐요. 근처에 있나?
빠졌네?
없어요? 오케이.
빠졌나봐요. 예.
가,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너무 멀다.
어디 갔지?
저 이, 여기까지 가야 돼요.
조졌는데?
예.
차 타야겠다.
차, 어, 있다. 차 있다, 차 있다.
예, 상점 옆에 차 있어요.
음.
그 사 인승이에요? 삼 인승?
네, 이거 사 인승, 사 인승, 사 인승.
태워줘!
갑시다.
고!
응? 이제 끝나셨어요?
아, 일이 끝나더니 아침에 끝나죠 일은.
아, 아, 그거.
아, 십 분 만에 십 분 안에 갈 수 있어요. 개빡도네 씨야. 자다가 잠결에 실수 눌렀대.
<laughs> 그게 더 역 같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니까.
오십 미터 오른쪽.
확인.
더블, 엔더블유 방향.
<laughs> 신바퀴 꺼내놓고 계속 뚫어져라 쳐다보니.
어?
지금 확인해봐요.
없어요.
오케이. 이건, 어? 엥? 왜 내렸어요?
어, 나, 나, 내,
있다는데요?
멈추는 줄 알았어.
안, 신바퀴는 안 걸리거든요?
확인.
그 방향을 바라봐야 되지 않나?
없는데?
응, 신바퀴 안 걸리는데? 좀 멀, 먼 거 같은데? 있어도?
한 명 기절.
기절했대.
저희 여기 먹으면 돼요. 원, 원 딱 좋고.
잘 내렸다. <laughs> 기절 어느 쪽?
핑 찍은데. 한 명.
아, 확인. 기절.
나이스. 여기.
숨었다.
한 대.
오케이, 컷. 기절, 기절 안에 컷.
확인. 여기 한 명.
거기도 주말이지?
어, 여기, 여기 금요일, 에, 금요일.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건가? 아야 하긴 지금 유럽 쪽은 유럽이랑 미국 북미 미국 북미 쪽은 사람들 집에서 많이 있겠구나. 다 외출 금지잖아.
이쪽에도 있다는데?
왜, 그쪽에도 있고, 저 핑 찍은데. 여기. 여기 적. 한 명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쪽에. 우리 자기장 좋고.
야, 이거 땜, 땜 아래 있는 애들 무조건 죽네, 이거.
이거, 여기. 차. 내렸다.
확인.
무장투어 있는 데 있어요.
네, 왔어요.
이렇게 차 부셔놨어요, 우선.
아씨, 못 먹었다. 나이스. 내 팀.
그거 차
와, 원, 개떡상.
어. 와, 원, 개, 개굿인데?
치킨 가나요?
차 치킨인가요, 설마. 여섯 명 남았어요.
나는 나는 우아님이랑 처음에 치킨 먹을 때 너무 쉽게 먹어가지고
예, 그때, 너무 그때 자기장 좋았어요, 저희가.
여섯 명 넘었, 여섯 명 남았어. 어, 저기,
위치.
여기.
확인. 걔네 어차피 나와야 돼요. 요 뒤에 있던 애 어디 갔지?
그때도 나랑 둘이서 할 때였던 것 같은데.
아니, 요거니까지, 세 명.
아, 세 명이었나?
네. 그거 저 유튜브에 영상 올려놨어요.
아,
쟤 나와, 쟤 나와야 할 건데?
훈이 거기만 봐줘요.
나왔어요.
저 뒤에 있는 애 볼게요.
쟤 나와야 돼 어차피.
확인.
컷.
나이스. 어? 뒤에 있던 애 어디 갔어?
어, 저쪽에 더, 있, 더 있는데?
<laughs> 저 하나 갇혔다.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라스트 하나.
예, 저 자기장 갇혔어요. 따봉.
라스트 하나 자기장에 있다고요?
어, 아닌가? 저 하나 방금 자기장 갇혀서 총 쐈는데?
라스트 하나 이, 라스트 하나 남았거든요?
예.
어, 삼십 미터?
신바퀴에 삼십 미터? 그럼 요 아래인데요?
어, 그쪽. 지금 수류탄 던진 쪽.
확인. 그러면 신바퀴 계속 보고 있어봐요.
네, N방향.
저 돌게요.
지금 이쪽인데? 핑으로?
아, 씨발 올라가. 아, 못 올라가네. 가야 돼요, 자기장. 오케이. 위치는 대충 알았고. 저 있다는데요? 아, 저 움직이네.
네, 저쪽으로 뛰었을 거예요.
아, 있네. 저 있네요. 끝. 치킨.
와. 그래, 저기 따니 나 핑 찍었는데 뭘 이상한 데 찍고 있어. 저놈.
아, 좋아.
나도 도착.
어. 개꿀?
제제.
나도 도착.
오케이. 쫑이님 오시면 바로 한 번 더 합시다.
이거 뭐, 스킨 못해요?
아, 이거 봐야 돼요.
아씨.
아, 이거 보려고 치킨 먹는 건데 당연히 봐야죠.
<laughs> 어, 생각보다 치킨 일찍 먹었어.
예리.
어, 일 위.
나이스 치킨.
좀 간지 났어. 아, 삼 킬 했다. 에.
저 사 킬. 딜량하고 다 보면 돼요, 이제.
딜량 얼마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자, 보자. 딜량 저 천구백.
아, 어, 내가, 어, 뭐야. 제가 꼴찌인데? 저놈이 꼴찌인데? 저놈이?
음, 뭐지? 쟤 겁나 싸운 것 같은데, 의외로.
제 빵, 제 빵킬인데, 거기다가? <laughs> 뭐야, 얘.
음.
와, 원이 딜량 칠천?
아니에요. 딜, 찰, 딜량은 천구백, 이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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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참가하기가 안 떠지.
아, 이제, 이제 나가요, 저희.
와, 재밌었다. 좋은 한 판이었어, 또. 좋은 한 판이었어.
코코님, 이제, 이제 고럽 한동안 계속 빠져서 하신다. 아, 얘 진출 보냈어. <laughs>
모던워페어 살 듯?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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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비, 로비 나가기, 로비 나가기.
<laughs> 아, 저, 저 뭐 했어? 하고 있어요? 어, 뭐야.
저, 뭐, 이거 바로 잡혀, 원래.
아, 깜짝아.
진출 받아줄게.
<laughs>
어? 뭐야? 아, 아닌데.
귀엽네.
귀엽는 자식.
자식 열심히 했으니까 치즈 받아준다. <laughs>